안녕하세요, 하조리야. 오늘은 로보 칠십칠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고고싱! 자, 로보 칠십칠. 로보 칠십칠이라는 게임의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 팔 세 이상이고요. 뒤 보면 이제 이렇게 설명이 있거든요. 팔 세 이상이고요. 수, 두 명에서 여덟 명. 게임 시간이 삼십 분이라고 나오는데요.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이천이십 년 오월에 만들어졌다고 하고요. 독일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옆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요. 이쪽에도 보시면 똑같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로보 칠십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구성은 그 카드랑 여기 안에 이제 비즈가 들어있는데, 비즈라기보다는 동그란 칩이 들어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카드를 섞는 게 기본이에요. 여러분들 카드 게임에선 카드 섞는 게 중요해요. 그죠? 이거를 한 사람당 일곱 장씩 나눠 가질 거예요. 사람이 두 명 있다 하면 한 명은 이렇게 일곱 장씩 갖고 한 명도 똑같이 일곱 장씩 가집니다. 한 명도 똑같이 일곱 장씩 가진 다음에 다음 칩 세 개를 나눠 갖는데요. 총 세 판에서 이 칩이 가, 지면 한 개씩 빼고 칩을 제일 먼저 다 읽는 사람이 게임의 패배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칩이 아예 게임의 목숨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여기 나머지 남은 카드들은 가운데에다가 놓아주는데요. 가운데에다가 한번 놓아볼게요. 하나도 보이지 않는 면이 있어야 돼요. 한 개라도 이렇게 보이면 안 됩니다. 자, 자기가 얻은 카드는 절대 남에게 보여주면 안 되고요. 지금부터 한번 로보 칠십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일 번 선수고요. 저게 이 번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 선수가요. 일 번 선수가 이렇게 일곱 개의 카드를 가지고 있잖아요. 여기는 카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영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영은 자기가 만약에 어, 비상할 때 쓸 수 있는 영 카드고요. 그리고 이 곱하기 카드는 이제 상대방이 다음 차례 순서의 상대방이 이제 두 번 카드를 두 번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아, 그리고 로보 칠십칠은 본격적으로 칠십칠이 합해서 되면 그 칠십칠을 맞는 사람이 지게 되는 게임으로 이 합산이 가장 중요한데요. 합산을 잘못하거나 계산을 잘못하면 게임에 약간 포지션이 엎어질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돼가지고, 자, 자기가 사람한테 십을 냈어요. 그리고 한 개 가져옵니다. 여러분들만 알고 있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플레이어가 이런 걸 갖고 있는데요. 여기 오십오 카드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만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. 오십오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합해서 뭐예요? 육십오겠죠? 육십오. 다음에 한 개 가져가고. 아, 여기에 마이너스 십 카드가 있죠? <clears throat> 칠십칠이 돼야 하는데 칠십이 됐어요. 근데 자기는 낼 게 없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십 카드를 내면 마이너스 십이 돼서 육십이 되는 거예요.
자, 첫 번째 플레이어가 여기에게 두 개, 두 곱하기, 이 곱하기를 냈어요. 그리고 가져갔죠. 여러분만 알고 있으세요. 아, 맞다! 이 돌아가기 카드는요, 자기 순서를 뛰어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플레이어는 카드를 두 개를 내야 하는데요. 자기가 이 곱하기를 내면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. 한 개를 어차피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이십이 카드를 냈죠. 그러면 이게 뭡니까? 칠십칠이 안 됐죠. 지금이 육십오였으니까 어, 칠십칠 됐네요. 이는 두 번째 플레이어가 졌습니다. 졌으면 게임 목숨, 칩을 한 개 빼야 하는데요. 지금 영상을 찍을 때는 이제 칩을 세 판 하지 않고 한 판만 보여드렸어요. 이렇게 로보 칠십칠을 하는 게임의 순서를 알려드렸고요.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안녕! 아, 쿠키 영상 있으니 보고 가세요. 쿠키, 쿠키, 쿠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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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힘들지? 음, 참. 정리. 안녕, 구독과 좋아요.